다석 사상으로 다시 읽는 도덕경, 노자와 다석 서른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삼십 장 이도 좌인주, 이도 좌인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덕경 제삼십 장은 이러합니다. 이도 좌인주자, 참으로서 사람의 임금을 돕는 이는 불이병 강처나 병력으로 세상을 힘세게 않는다. 기사호환, 그 일을 잘 돌봐야 한다. 사지소처 형극생언, 군사가 있는 곳에는 가시덤불이 나고 대군지후 필유 흉년, 큰 싸움 뒤에는 반드시 흉년이 든다. 선자 과이이, 착한 이는 냅둘 뿐이다. 불감이 취광, 구태여 센 것을 가지려 않는다. 과이 물궁, 냅두려 으스대지 말라. 과이 물벌, 냅두되 자랑하지 말라. 과이 물교, 냅두되 방자하지 말라. 과이 부득이, 냅두되 어쩔 수 없어서. 과이 물강, 냅두되 세지를 말라. 물장증노, 몸은 한참 가면 늙는다. 시위 불도, 말하면 이것은 참이 아니다. 부도주의, 참이 아니니 일찍 그만두자. 노자는 공자처럼 적극적으로 정치를 하려고 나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인이 임금을 도와 정치하는 것을 장자처럼 적극적으로 반대하지도 않았습니다. 여기서도 노자의 그러한 생각을 읽을 수 있습니다. 노자는 성인이 임금을 도와 얼라의 사람답게 인덕의 정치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제나의 사람처럼 병강의 정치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병강정책은 사람이 지닌 탐진치의 수성을 총체적으로 극대화해 전쟁을 불사하겠다는 것입니다. 인류사는 전쟁사입니다. 유사 이래 오천 년 동안 기록에 남은 전쟁만도 일만 오천여의 해에 달합니다. 전쟁은 동물에게나 적합한데 그 어떤 동물도 사람들처럼 전쟁을 하지 않는다 라고 토마스 모어는 한탄하였습니다.
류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돌에 새기고 쇠에 녹여 부어 수천 년 수만 년을 넘겨왔어도 결국 싸움하고 물어찢은 기록들이니 자랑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인류의 역사는 죄악의 역사지 그 밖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개인의 역사도 마찬가지다. 지나간 역사는 모두가 죄악뿐이요 후회할 것뿐이지 누가 감히 자기의 과거를 자랑할 수 있으랴. 누구나 자기의 과거를 쓰면 다 후회요 참회인 것이다. 과거는 벗어버릴 것이지 영원히 보존할 것이 못된다. 중국 진나라 시황제에게 강병책을 권한 이가 이사입니다. 이사의 강병책으로 중국 천하를 통일하였으나 강병과 권모만으로 세운 진나라는 진시황이 죽자 저절로 무너져 자멸하고 말았습니다. 프로이센의 빌헬름 일 세에게 강병책을 권한 이가 비스마르크입니다. 비스마르크의 강병책도 주요하여 프로이센이 독일을 통일하였습니다. 잇따라 오스트리아와 프랑스에도 승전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강병책의 성공을 맛본 독일은 제일, 이 차 세계대전의 화근이 되었습니다. 류영모는 이른바 역사상 영웅이라 일컬어지는 사람들의 흉내를 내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역사를 볼 때 자세히 보아야 한다. 영웅 심리로 역사를 보면 몹쓸 놈이 되고 만다. 영웅 심리에서 역사의 저지른 아무개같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밤낮 이 모양 이 꼴밖에 안 된다. 이것이 바로 기사호환, 그 일을 잘 돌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를 이끌어온 사람들이 인간이 지닌 삼독의 수성을 쫓아 강병책을 쓴 것이 인류 역사를 전쟁사로 만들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군사가 있는 곳에 가시 덤불이 나고 큰 싸움 뒤에는 반드시 흉년이 든다라는 말은 만고의 진리입니다. 노자가 직접 목격한 일입니다. 멀리 역사를 뒤적일 것도 없습니다. 북한 공산 정권의 강병 정책이 일으킨 삼 년 동안의 육이오 전쟁에 이 나라 금수강산은 형극강산이 되고 시체 강산이 되었습니다.
죄악이 가득 찬 곳에 은총도 풍성하다고 했다던가. 남북의 이백만 대군이 대치하고 있는 휴전선 비무장지대가 형극의 땅에서 에덴의 동산으로 변모하는 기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천문화재단이 발간한 야생의 보고 비무장지대에서 유달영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다만 육백 리 휴전선의 비무장지대의 자연 생태계는 어느 곳보다 잘 보존되어 있다. 이 특수지역의 자연은 학술적 가치가 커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다. 전쟁의 포화로 거의 풀 한 포기도 남지 않았던 죽음의 산과 강과 들이 거의 반세기에 이르는 휴전 기간 동안에 자연의 놀라운 생명력으로 되살아나 경이롭게 변하였다. 이 비무장지대는 하늘이 자연보존의 실험의 성소로 선택한 곳이란 느낌이 든다. 아직도 이 땅에는 삼독의 수성이 설치고 있으니 강병책이 사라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러셀은 말하였습니다. 강대국의 존재는 전쟁과 개인의 파멸 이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아인슈타인은 말하였습니다. 큰 힘을 가진 주권들이 있는 한 전쟁은 피할 수 없다. 토인비는 말했습니다. 전쟁은 노예제도와 마찬가지로 타협이 있을 수 없는 사회악이다. 골육상쟁의 역사 속에서 태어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류영모는 말하였습니다. 바로 하려고 노력했지만 바로 되지 않는 게 인간의 역사다. 실패의 역사가 우리 인간의 역사이다. 실패의 역사에서 무엇을 보려나 하지만 요행으로는 안 된다. 이 원정미정의 역사에 그래도 바르게 해보겠다는 이것이 우리의 길이다. 이것이 인도다. 하늘이 무능한 인간을 세상에 또 내신 것은 이 인도를 가라는 것이다. 이제까지 바르게 못한 것을 바로 해보라고 사람을 세상에 또 내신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그렇게 하고 가는 것이다.
노자가 이르기를 착한 이는 냅들 뿐이다. 구태여 센 것을 가지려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냅두다는 말은 과감하게 용기를 내어 실천한다는 뜻의 우리말입니다. 삼독의 진성이 센 것을 좋아합니다. 센 것을 버린다는 것은 결국은 삼독인 탐진치를 다 버리는 것입니다. 삼독을 버리는 것은 재난을 버리는 것입니다. 으스대지 말라, 자랑하지 말라, 방자하지 말라는 것은 재난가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몸은 한창 가면 늙는다. 말하면 이것은 참이 아니다. 참이 아니니 일찍 그만두자. 이는 석가가 말한 고집멸도 사성제와 같은 뜻입니다. 재난은 무상한 것이며 참이 아니므로 버리고 영원한 생명인 얼라로 솟나라는 말입니다. 예수는 육적인 것은 아무 쓸모가 없지만 영적인 것은 생명을 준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몇십 년 사는 것으로 그치라는 게 아니다. 정죄하여 너는 죽을 것이라 심판하고 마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이 몸이 죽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못 쓴다. 위로부터 난 얼생명을 믿어야 한다. 몸이 죽는다고 멸망이 아니다. 벗어질 게 벗어지고 멸망할 게 멸망하되 영원한 생명의 씨는 자란다. 내 마음속에 있는 하느님의 씨인 얼라를 믿지 않으면 이미 멸망한 것이다. 죽을 몸을 나로 착각하고 있는 것이다. 삼독을 버린 얼번 여러분, 재난은 무상한 것이며 참이 아니므로 버리고 영원한 생명인 얼라로 솟나야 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